안녕하세요. 저녁부터 도저히 영상 올려놓고, 에휴, 모르겠다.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왔어요. 제발 대한민국 안전하게 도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원재 기도 왔어요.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 조금 안정되게 해달라고 빌려왔습니다. 국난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어떡할까요? 하고 생각해보니까 손님 기도도 해드려야 되지만은 대한민국이 일단 안정돼야 되는 거니까 와서 코로나 제발 안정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. 제가 이 혓바늘이 돋아가지고 발음이 많이 새요. 말도 이쁘게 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해줄 수 있는 거는 가정 안정되고 다 무탈하게 빌고 있는 분들도 대한민국 국민도 그렇지만 전 세계에 계신 각국 나라의 국민들도 무탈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 오늘은 도무지 제가 발음이 안 나와서 예쁘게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나마 이렇게 영상 올려놓고 기도드리고 가겠습니다. 도연산당 이렇게 기도 다니면서 사람 없는 곳에서 그냥 조용히 기도하고 가겠습니다. 티 안 내고 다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